안녕하세요. 당첨비밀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 잘 챙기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이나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아래 멤버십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저번 주 당첨번호부터 확인하고 넘어가시죠. 천백구십사 회차 당첨번호는 삼 번, 십삼 번, 십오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이었고 보너스 번호는 이 번이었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삼십 대 번호가 두 개 등장하면서 중후반 번호가 강세를 보인 가운데 전반부와 중반부에서 균형 있게 번호가 분포된 특징을 보여주었죠. 이번에 천백구십오 회차 분석에서는 최근 출현 패턴과 번호 간 연결성을 중심으로 해서 더욱더 다각적인 접근을 시도하셔야겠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회원 여러분께서는 이번 분석을 통해서 더 전략적인 번호 선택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신기하게도 제가 저번 주 공개 영상 일요일에 말씀드렸던 콜드넘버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적어드린 콜드넘버 이 번이 먼저 보너스 번호로 나왔었네요. 그리고 십오 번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십사 번도 일요일 공개 영상에 콜드넘버에 있었고요. 삼십삼 번 또한 제가 말씀드린 콜드넘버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번 같은 경우는 일요일 공개 영상 첫 번째 추천 조합에 포함되어 있었고, 이십사 번 또한 두 번째 추천 조합에 포함되어 있었네요. 삼 번 또한 저번 주 일요일 공개 영상 콜드넘버에 포함되어 있어서 총 다섯 개의 콜드넘버가 확인이 됩니다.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콜드넘버가 지금 천백구십사 회차에서 다 나왔다고 확인이 됩니다. 더군다나 십삼 번과 십오 번은 화요일 멤버십 영상 최우선 조합 후보에 포함되어 있었던 번호이죠. 자, 이렇게 해서 구십사 회차에서도 저번 주에 말씀드린 번호가 다 포함되어 있었네요. 자, 구십오 회차 분석으로 넘어갈 건데 이월 번호 분석부터 시작해 보시죠. 저번 주 분석 영상을 마무리하고 이번 주 천백구십오 회차 이월 번호 분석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번호란 직전 회차에서 당첨된 번호가 다음 회차에서도 연속으로 출연해서 나오는 현상을 말하고 있죠.
구십사 회차 당첨 번호를 살펴보시면, 자, 먼저 삼 번. 삼 번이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삼 번이 출연한 직후 회차에서 흥미로운 패턴이 발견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번이 굉장히 한 넘버라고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삼 번이 최근 이십 회차 중에 여섯 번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번에 구십사 회차에서 삼 번이 다시금 나오면서 삼 번에 대한 주목이 한 번 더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십칠 회차에서 삼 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칠십오 회차에서는 오 번과 육 번이 함께 등장한 것을 알 수 있죠. 삼 번은 오 번과 이의 차이를 가진 근접한 번호임을 알 수 있고요. 이러한 패턴은 통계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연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팔 회에 다시 삼 번이 나온 다음에 팔십구 회차에서는 구 번이 출연했죠. 이것은 삼의 배수 관계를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구십일 회차에서도 삼 번이 당첨되었고 바로 다음 회차 구십이 회차에서는 십 번과 십육 번이 나왔었습니다. 삼 번에서 십 번까지는 칠 회 차이, 삼 번에서 십육 번까지의 차이는 십삼 회 차이를 보이고 있죠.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구십사 회에서 삼 번 이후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역사적으로 삼 번 다음에 한 자리 숫자 후반부 번호 칠 번이나 구 번 그리고 또한 십 번대 초반 번호가 자주 등장했던 경향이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주목할 점이 삼 번이 나온 회차의 다음 주에 이 번이 함께 등장하는 경우가 있었다는 것인데 구십사 회에서 보너스 번호가 이 번이었죠. 이것은 다음 회차에서 이 번이 본 번호로 승격될 가능성 또한 시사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과거의 칠십육 회차와 칠십칠 회차를 보시면 칠 번과 삼 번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작은 번호 간 연결고리를 형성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패턴 연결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조합의 반복적인 패턴을 살펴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나는데요. 구십사 회에서 나온 십삼 번과 십오 번의 조합을 중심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호는 이의 간격을 두고 있죠. 과거 데이터에서 이러한 근접 조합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의 패턴을 추적해 볼 수 있는데요. 칠십칠 회차에서 십오 번이 나온 직후에 칠십팔 회차에서는 십일 번이 출현했죠. 십오 번과 십일 번은 사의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중반부 번호 간의 균형 있는 분포를 보여주고 있다고 나타내는 거고요. 팔십이 회차에서는 십삼 번과 이십일 번이 함께 나왔었는데 이 조합 다음에 팔십삼 회차에서 십오 번과 십칠 번이 출연했던 것 했었죠. 십삼과 십오, 그 다음 십칠로 이어지는 이러한 연속성은 홀수 번호의 계단식 상승 패턴을 나타내 보이는데요. 또한 이십사 번과 삼십삼 번의 조합도 주목해야 하십니다. 구십사 회에서 이 번호가 함께 나왔었는데 과거에 칠십구 회에서 이십사 번이 나온 직후에 팔십 회에서 삼십칠 번이 등장을 했었죠. 이십사 번에서 삼십칠까지 간격이 십삼인데요. 이것은 구십사 회차에서 삼십칠 번과 같은 출연과 삼십칠 번이 나온 출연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구십삼 회에서 이십사 번이 나왔단 말이에요. 바로 그 다음 회차 구십사 회차에서도 이십사 번이 다시 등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재출연했습니다. 그래서 강한 지속성을 이십사 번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칠 번의 경우에는 지금 떠오르는 한 넘버로 굉장히 많이 출연하고 있단 말이에요. 평균적으로 삼에서 사 회차 간격으로 삼십칠 번이 나타나는 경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구십사 회차에서 나왔으니까 구십오 회차에서는 출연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고요. 구십칠 회차에서나 구십팔 회차에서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칠 번과 구 번 조합 이후에 구십일 회차에서는 일 번과 사 번이 나왔었죠. 작은 번호들이 연쇄적으로 출현하는 패턴인데요. 이런 패턴은 칠십육 회차와 칠십칠 회차 사이에서도 관찰이 되고 있고요. 한 자릿수 번호들이 집중적으로 나오는 시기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삼 번이 나온 회차들을 분석하면 흥미롭게도 삼십삼 번 다음 회차에 사십 번대가 자주 등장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칠십팔 회에서 삼십삼 번 다음에 팔십이 회차에서 큰 번호 대신에 중반부 번호들이 나왔지만 구십 회 보너스 번호로 삼십삼 번이 나온 다음에 구십일 회에서는 사십일 번이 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삼십삼 번과 사십 번대 번호 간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고요. 더 자세한 것은 멤버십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홀짝 균형 분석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수와 짝수의 비율은 번호 선택에 굉장히 중요한 고려 요소이죠. 구십사 회차까지 분석하면 홀수 다섯 개, 짝수 한 개로 홀수가 굉장히 압도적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회차들이 홀짝 패턴 보면 짝수 우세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자, 구십일 회에서는 삼 대 삼 비율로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었죠. 그 전에 구십 회에서는 사 대 일로 홀수 네 개로 홀수가 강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홀짝 비율이 삼 대 삼 또는 사 대 이가 가장 빈번하게 나타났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처럼 오 대 일이나 일 대 오처럼 극단적인 분포는 드물지만 구십사 회와 같은 경우가 있으니까 다음 회차에서는 균형이 다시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자, 구십오 회차에서는 홀짝 삼 대 삼 또는 홀짝 사 대 이 분포가 예상되고요. 특히나 일부터 십 구간의 짝수들 최근 출현이 굉장히 적었거든요. 이 구간 안에서 짝수 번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됩니다. 자, 이 번은 특히나 구십사 회에서 보너스 번호로 나왔었고요. 사 번은 구십일 회 이후에 나오지 않고 있고요. 육 번은 구십삼 회 이후에 안 나왔고, 팔 번 또한 천백팔십육 회 이후에 출현하지 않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다음으로 연속번호 패턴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번호는 연달아 있는 숫자들이 함께 당첨되는 현상이죠. 구십사 회차에서는 십삼에서 십오가 두 칸 건너뛴 형태로 나타났지만 완전한 연속번호는 없었습니다. 물론 본번호 삼 번과 보너스 번호 이 번이 이렇게 하면 연속번호가 되는데, 하지만 본번호 간의 연속번호 패턴은 없었다는 거예요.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어떠한 연속번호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구십이 회차에서는 삼십구 번과 사십 번이 연속번호로 나왔었고요. 팔십구 회차에서 삼십칠 번과 삼십팔 번이 연속번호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십오 회차의 예측에서 연속번호를 고려한다고 하면 최근에 나오지 않는 구간에서 연속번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또한 멤버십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인데, 자, 생각해 보실 거, 예를 들어서 칠에서 팔 또는 팔에서 구 또는 이십 번대 초반인 이십 번, 이십일 번이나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과 같은 조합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한 구십사 회차에서 삼십칠 번이 나왔다는 말이죠. 삼십칠 번이 나왔다는 것은 삼십육 번이나 삼십팔 번이 근접번호로 함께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합계 범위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당첨번호 여섯 개의 합계는 통계적으로 일정한 범위 내에 분포하는 경향이 있죠. 천백구십사 회차의 합계는 백이십오였고요. 이것은 중간보다 약간 낮은 수치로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십에서 백육십 사이에 분포하도록 하고요. 평균은 백이십에서 백삼십임을 알 수 있죠. 이번에 천백구십사 회차에서 백이십오였으니까 천백구십오 회차에서는 이거보다 약간 높거나 비슷한 수준 백이십에서 백사십의 범위가 예상됩니다. 자, 합계가 너무 낮으면 예를 들어서 구십 이하라고 봤을 때 작은 번호들만 선택된 거고, 너무 높으면 큰 번호들만 모아진 것이니까 균형이 필요하고요. 사실 구십 이하로 합계가 나온 경우는 최근에 이십 회차 중에 딱 한 번밖에 없어요. 그것도 구십 이하가 아니고 구십 언저리로 나왔었죠. 자, 그래서 합계를 목표 번호로 선택하실 때 각 구간에서 골고루 분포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최대 최소 간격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번호 중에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의 간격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죠. 구십사 회차에서는 가장 작은 수가 삼 번으로 나왔었고요. 가장 큰 수가 삼십칠 번으로 나왔어서 이 둘의 간격이 삼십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넓은 분포를 의미하고 있고요. 구십삼 회차에서는 자, 통계적으로 최대 최소 간격은 이십오에서 사십 사이가 가장 빈번합니다. 간격이 이십 이하로 좁으면 특정 구간에 몰릴 것이고 사십 이상으로 넓으면 극단적으로 분산된 거죠. 구십오 회차를 예상해 봤을 때 구십사 회차 간격 삼십사를 고려해 봐야 되고요. 이십팔에서 삼십팔 정도의 간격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최소 번호가 오 번 정도라고 본다고 하면 최대 번호는 삼십오에서 사십삼 사이가 될 수 있겠고, 최소 번호가 이 번이라면 최대 번호는 삼십이에서 사십이 정도가 적절한 균형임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일 번부터 시작하는 경우에 최대 번호는 삼십오에서 사십일 정도가 되어야 과도한 분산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삼 회 배수 법칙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 배수 법칙 번호예요. 구십사 회차에서 왜 삼 회 배수를 얘기하느냐? 자, 보시면 삼 번과 십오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총 네 개의 삼 회 배수가 출현하면서 굉장히 높은 비율을 기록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구십삼 회차에서 또한 삼 회 배수 보실게요. 육 번, 구 번, 이십사 번으로 굉장히 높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회차에 삼 회 배수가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나오는 것이 평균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되게 최근 굉장히 많이 구십삼 회차에서와 구십사 회차에서 연속으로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십오 회차에서는 이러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요. 최근 특히나 나오지 않는 삼 회 배수 십팔 번이나 이십일 번, 삼십 번, 사십이 번 등이 그 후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음으로 소수번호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으로만 나누어지는 수죠. 최근에 이십 회차를 종합해 보면 회차당 평균 두세 개 정도 출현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구십사 회차에서 세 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구십오 회차 예측에서는 칠 번과 십일 번, 이십구 번 중에 한두 개 정도 출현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다음으로 끝수 분석 구십사 회차에서는 삼 끝 보실게요. 삼 끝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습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끝자리는 가능한 다양하게 분포하는 것이 좋은데 같은 끝자리가 세 개 이상 중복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드문데 대부분 각 끝자리가 한두 개씩 분포하거든요. 그래서 구십오 회차에서는 끝자리 중복을 최소화하시면서 영 끝에서 구 끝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서로 다른 끝자리를 가진 번호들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이고요. 최근 끝자리가 영 끝, 이 끝, 팔 끝이 상대적으로 적게 나왔거든요. 이번에 보시면 구십사 회차에서 콜드번호 집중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특별히 제가 짚어드릴 것은 이 끝을 보셔야 되는데 이 끝에서도 구십일 회에서 십이 번이 딱 한 번 나오고 출연이 없었거든요. 십이 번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리고 끝자리 팔은 어떤 숫자냐면 구십삼 회차 이십팔 번, 주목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간격 패턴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 번호를 크기 순으로 정렬했을 때 각 번호 사이의 간격을 분석해 보면 흥미로운 규칙성을 발견하실 수 있죠. 구십사 회차에서의 번호를 순서대로 나열하면 십삼 번과 삼 번의 간격 십이죠. 십오 번과 십삼의 간격은 이고요. 사와 십오의 간격은 구입니다. 삼십삼과 이십사의 간격 마찬가지로 구이고요. 삼십칠과 삼십삼의 간격 사입니다. 이 간격 패턴에서 주목하셔야 할 점은 십과 구가 가장 큰 간격이고요. 이와 사가 작은 간격에 있다는 것인데 큰 간격과 작은 간격 두 개가 섞여 있고요. 특히나 구와 구 같은 간격이 연속으로 나타나고 있죠. 일반적으로 간격이 일에서 십오 사이에 주로 분포하고 있고요. 일에서 삼은 작은 간격, 그리고 사에서 팔은 중간 간격이고 구에서 십오의 간격과 같은 큰 간격이 골고루 섞여서 나타납니다. 구십오 회차 예측에서는 작은 간격 한 개에서 세 개, 중간 간격 한 개에서 두 개, 큰 간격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로 조합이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오, 팔, 십일, 이십, 이십팔, 삼십팔과 같은 조합을 생각해보면 삼, 삼, 구, 팔, 십 정도로 작은 간격 두 개, 중간 간격 한 개, 큰 간격 두 개가 되어서 균형 잡힌 분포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예측 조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구십오 회차 예상번호 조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조합은 균형 잡힌 전략이고요. 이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사십일 번입니다. 이 조합이 콜드넘버 두 개, 이 번과 팔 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중간 대기 두 개, 십팔 번과 이십구 번, 그리고 한 넘버 한 개, 이십삼 번, 그리고 마지막 고구간 사십일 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홀짝 비율이 삼 대 삼으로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고요. 구간 분포도 골고루 나왔습니다. 합계는 백이십일이고요. 적정 범위 내에 있습니다. 자, 끝자리는 이, 팔, 팔, 삼, 구, 일로 다양하고 팔만 중복되고 있습니다. 간격도 보실게요. 육과 십, 오와 육, 십이로 작은 간격과 큰 간격이 적절히 섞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조합도 보실게요. 두 번째 조합은 회피 조합입니다. 칠 번, 십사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팔 번, 사십사 번으로 이 조합이 최근 콜드 넘버 칠 번과 십사 번을 포함하고 있고요. 이십일 번과 삼십이 번은 함께 잘 선택하지 않는 구성인데 넣어봤습니다. 홀짝 비율이 짝수 네 개, 홀수 두 개이고요. 구십사 회에서 나타난 패턴의 뒤집은 역 패턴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합계는 백오십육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고 그렇지만 허용 범위 내에 있습니다. 구간 분포가 후반부에 집중되어 있어서 차별화되고 있고요. 끝수가 칠, 사, 일, 둘, 팔, 사로 사가 중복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분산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조합과 두 번째 조합은 서로 보완적인 특징을 갖고 있고요. 이번 분석에서 제시한 다양한 전략과 조합들이 여러분의 번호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시해드린 조합은 철저한 데이터 분석에 기반했고요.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직감과 판단을 더해서 자신만의 조합을 만드는 것도 훌륭한 방법이겠습니다. 혹시 이번 주에 당첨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요. 로또 자체가 긴 여정이고 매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꾸준히 즐기면서 언젠가 찾아올 그 순간을 기대하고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더욱 상세한 분석과 독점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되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